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방송 몰랑몰랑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사월에 예정되었던 제이아이비에스가 취소가 되면서 올해 첫 대상 경주인 마주협회 장배가 시행됐습니다. 삼세마 최강자 여덟 마리의 치열했던 승부였는데요. 이천십팔 년 브리더스컵 우승마인 수사대와 브리더스컵에서 이 위를 했던 고질라, 그리고 레이팅 평가에서는 밀려있지만 칠 전 전승을 기록 중인 백호평정, 이렇게 세 마리의 삼 강 구도로 경주 전부터 인기마들의 치열한 경합이 예고가 되었습니다. 삼세마 최강의 경합이었던 제주 마주협회 장배, 그 뜨거웠던 토요일 오경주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제주 마주협회장배 대상 경주 천 미터 출발했습니다.
하이라이트 경주는 지난주 토요일 오경주 마주협회 장배 대상경주입니다.
한국판의 오 번 안쪽으로 안쪽 일 번 고질라, 이 번 걸출, 바깥쪽엔 오 번 수사대까지 앞서고 있습니다.
초반 선행은 오 번 수사대가 나섰고 외곽에서는 칠 번 백호평정, 안쪽에서는 일 번 고질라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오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팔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오 번 수사대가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칠 번 백호평정 따라붙으면서 두 마리가 오늘 팔 연승에 도전하는 두 마리가 초반 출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수사대는 선행 이후 페이스를 늦추며 차분하게 경주를 이끌어갔고 백호평정과 고질라도 같은 페이스로 사 코너까지 무리 없이 따라갔는데요.
오 번 수사대와 칠 번 백호평정 두 마리의 선두싸움, 바깥쪽으로는 팔 번 단차 따라붙고 있고 안쪽 삼 번 성미래, 일 번 고질라 따라붙습니다.
직선에서도 수사대와 백호평정의 우승 경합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외곽에서 꾸준히 수사대를 견제했던 백호평정이 막판 근성을 발휘하며 수사대를 이마신차로 제압했고 고질라는 기대했던 추입력을 발휘하지 못하며 우승마와는 칠마신차로 삼 위에 그쳤던 경주였습니다.
중반입니다. 오 번 수사대, 칠 번 백호평정 두 마리의 선두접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 사, 이, 사 번, 팔 번, 삼 번, 일 번 이마신차로 뒤쪽에서 세 마리가 삼, 사, 이 접전을 펼치고 있고 이 번과 사 번, 육 번이 푸르그림 쪽에 있습니다. 오 번 수사대, 칠 번 백호평정 이제 결승선 향 직선 바깥쪽으로 팔 번, 삼 번, 안쪽 일 번도 따라붙으면서 다섯 마리가 선두 접전.
이날 우승마의 기록은 일 분 이십이 초 일이 나왔는데요. 선행마의 경주 페이스가 느린 흐름으로 진행이 되면서 예상보다는 늦은 기록이 작성됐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오 번과 칠 번 앞서면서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오 번 수사대와 칠 번 백호평정 두 마리 다 팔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백호평정은 처음 출전한 대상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팔 전 팔 승의 기록을 이끌어가게 되었고 레이팅 이십이 증가한 구십오로 일 등급으로 승급하게 되었습니다.
팔 번 단차 바깥쪽 따라붙고 있고 일 번 고질라가 치고 나면서 일 번 고질라가 따라붙습니다. 그러나 안쪽 오 번 수사대와 칠 번 백호평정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치열하고 일 번 고질라 뒤쪽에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칠 번, 안쪽 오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치열합니다. 칠 번 백호평정이 앞서면서 제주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네, 수사대와 고질라는 레이팅에서는 변동이 없게 되었고 이번 경주에서 보여준 능력은 팬들에게 아쉬움이 많이 남겼을 것 같은데요. 다음 달 열리는 제주마 더비에서 다시 한번 뜨거운 승부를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천백십 미터로 펼쳐질 제주마 더비에서의 이들의 활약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선정 경주 살펴볼 시간인데요. 금요일 중계 경주인 육 경주 준비했습니다. 관전 포인트부터 살펴보시죠.
이번 경주는 이 등급에서 처음으로 진행되는 레이팅 칠십오 이하의 조건으로 핸디캡이 조정됐습니다. 천이백 미터 경주거리라 이 등급에서는 출전 경험이 없거나 많지 않은 많은 말들이 대부분인데요. 이번 아라는 지난주 삼 세마 대상 경주에 출전을 하지 않고 이번 일반 경주 출전을 선택한 모습입니다. 직전 이 등급 경주에서 삼 위로 입상을 하며 컨디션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열두 번의 경주 중에서 문현진 기수는 열 번 기승에 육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주마 시절 뛰어난 활약을 보였던 모마 간드락의 자마로 혈통 기대치도 높은 마필이라 상승된 전력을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최근 이 등급 경주에서 삼 위 입상을 하면서 적응력을 보이고 있는 오 번 미래동산은 박성관 기수와 좋은 호흡을 보이고 있고 컨디션도 꾸준히 올라오고 있어서 상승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여기에 삼 번 푸른물결은 이 등급에서는 입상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강자들과의 경험이 많은 마필이라 이번 편성에서는 주의해야 할 복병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호흡이 좋은 전현준 기수가 오랜만에 기승을 하게 되었고 출전 마필 중 천이백 미터 경험이 가장 많은 사 번 누리세상과 직전 경주 외부 휴양 이후 경주 적응을 하면서 컨디션 변화를 보일 수 있는 십 번 장타력도 주의가 필요한 말입니다. 계속해서 출전 말들의 최근 경주 영상 함께 보시죠.
천백십 미터 육경주 렛츠런파크 제주 출발했습니다.
먼저 제주마 이 등급 말들의 천백십 미터 오월 삼일 육 경주입니다.
안쪽 일 번은 십이 번 백룡전설입니다.
경주를 보면 삼 세 암말인 칠 번 아라는 출발이 좋았지만 서두르지 않고 중위권에서 경주를 풀어갔습니다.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일 번 돈마시나 이, 아, 이 위로 십일 번 남대문과 외곽 바깥쪽으로 육 번 무소부리가 따라붙으면서 일 번, 십일 번, 육 번 선두간 이 위 싸움, 뒤쪽에서는 오 번 유수유로 이 번 손디모형이 따라붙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종반 삼 위로 선전한 결과를 보였는데요. 그전 두 번의 경주에서 컨디션 저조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다 이번 경주에서 다시 예전의 기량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선두는 십이 번 백룡전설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속도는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삼 마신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를 이끌고 있고 일 번 돈마시나 여전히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십 번, 육 번 뒤쪽에 있는 이 번과 오 번 그리고 팔 번, 칠 번, 십 번까지 따라붙으면서 결승은 한 직선주로입니다. 십이 번 백룡전설이 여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일 번 돈마시나 계속해서 이 위까지, 그리고 십일 번 남대문 바깥쪽 치고 나오기 시작하고 오 번 유수유로 육 번 무소불위 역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쪽으로는 이 번과 팔 번도 따라붙습니다. 일 번 돈마신의 역주도 보입니다. 안쪽에는 십이 번 백룡전설과 선두싸, 바깥쪽에는 일 번의 역주가 보이면서 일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십이 번 안쪽으로 밀리면서 그 뒤쪽에서 칠 번 아라가 안쪽으로 치고 나오고 바깥쪽으로는 십일 번과 구 번, 오 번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는 구 번 원동파 오 번 유수유로 역주입니다. 구 번의 역주가 봅니다. 바깥쪽 치는 구 번과 안쪽 일 번, 일 번, 구 번, 칠 번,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다음은 제주마 이 등급 말들의 천백십 미터 오월 십일 육 경주입니다.
레트로박 제주 천백십 미터 출발. 쪽에 이 번과 삼 번 대각선으로 앞섭니다.
박성광 기수와 함께했던 오 번 미래동산은 출발 이후 빠르게 선입권에 자리를 잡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이 번 두 마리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십이 번 백령전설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삼 번 한백후배는 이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서둘러 추진을 하였지만 직선주로에서도 자기 스피드를 유지하면서 삼 위로 입상을 했는데요.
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 이 번 함성, 오 번 미래동산은 삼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일 번, 팔 번, 구 번 주행 경색에 있습니다.
이번 레이스는 안정적인 컨디션과 강한 훈련을 바탕으로 좀 더 늘어난 걸음을 보여주었던 경주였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십이 번 백령전설과 안쪽에 있는 삼 번 한백후배 두 마리의 순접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 뒤쪽에 있는 오 번 미래동산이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안쪽 이 번 함성이 사 위로 따라붙고 있고 팔 번 부활과 구 번 불멸의 태양 따라붙으면서 이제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안쪽에는 삼 번 한백부배와 바깥쪽에는 십이 번 백령전설 두 마리 싸움에 오 번 미래동산과 구 번 불멸의 태양이 바깥쪽 따라붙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이 번 함성과 팔 번 부활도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삼 번 십이 번 싸움에 오 번 미래동산 따라붙습니다. 오 번 미래동산 역주로 보이고 바깥쪽으로는 사 번 신의장군이 치고 납니다. 바깥쪽 팔 번 부활과 구 번 불멸의 태양도 선두군에 가세합니다. 삼 번 십이 번 뒤로 밀리면서 오 번 미래동산, 팔 번 부활 두 마리 싸움이 이어지고 사 번 신의장군이 바깥쪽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팔 번 부활입니다. 사 번 신의장군 안쪽으로 오 번 따라붙습니다. 팔 번, 사 번, 오 번 세 마리 싸움, 팔 번, 사 번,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금요 경마 선정 경주의 관전 포인트와 최근 경주까지 차례로 살펴봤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토요 경마는 어떤 경주로 선정되었을까요? 다음은 이번 주 토요 경마의 선정 경주 관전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선정 경주인 토요일 오 경주는 레이팅 백 이하의 일 등급 경주입니다. 일 번 새벽 너울은 직전 경주 휴양 이후에 복귀전을 치르게 되었는데요. 상위권 강자들이 포진한 경주에서도 막판까지 끈기를 발휘하는 경주 내용을 보여주었던 말입니다. 휴양 이후 능력과 컨디션이 더욱 올라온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마필입니다. 여기에 칠 번 원동파워는 전형적인 추입형 마필로 직선 구간에서 주행이 불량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탄력은 아주 뛰어난 말이라 경주 후반부 추입 마필들에게 기회가 온다면 기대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팔 번 황제대부는 최근 네 번 연속 입상을 하면서 점차 예전의 기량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선행력이 뛰어난 말이라 상대 선행 마필들을 제압하며 선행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이번 승부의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일 등급 경주에서 순위권에 진입하면서 적응력을 보여준 사 번 제주꼬마와 휴양 복귀 후 훈련에서 변화를 보이는 오 번 한라신화가 역시 기대가 되는 세력입니다. 이번 경주는 기존의 적응력을 쌓아온 말들과 새롭게 승급해 올라온 말, 그리고 휴양 이후 복귀전을 치르는 말들 간의 혼전 구도로 펼쳐지겠습니다. 계속해서 출전 말들의 최근 경주 영상 살펴볼까요?
렛츠런파크 제주 오경주 천백십 미터 아홉 마리 출발했습니다.
네, 먼저 제주마 일 등급 말들의 오월 사일 오경주입니다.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육 번, 칠 번 따라붙습니다.
칠 번 게이트의 제주꼬마는 자유형 습성의 마필로 초반 서두르지 않고 후미권에서 경주를 전개했고 직선주로에서 추입력을 발휘하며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삼 번 삼다왕자와 구 번 특등대부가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사 번 새벽바람은 삼 위로 따라붙고 있고 뒤쪽 안쪽 이 번 최대공약수, 뒤에서 육 번 고질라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강한 상대들과의 경주에서는 추입으로 전개하면서 꾸준히 자기의 기량을 발휘하는 경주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말입니다.
사 번이 바깥쪽으로 다시 따라붙으면서 삼 번 삼다왕자, 사 번 새벽바람, 구 번 특등대부 세 마리는 앞서고 있고 이 번, 육 번, 팔 번, 오 번이 사, 오위권 유지, 뒤쪽 일 번, 칠 번 따라붙으면서 사 코너 선행이 나기 시작합니다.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삼 번 삼다왕제, 구 번 헌마공, 아, 특등대부, 사 번 새벽바람까지 세 마리 선두 접전 치열한 가운데 뒤쪽에서 일 번 황룡신화와 이 번 최대공약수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이 번 최대공약수 역주가 봅니다. 구 번, 사 번 뒤로 밀리면서 바깥쪽으로 육 번 고질라 따라붙습니다. 삼 번도 안쪽에서 뒤로 조금씩 밀립니다. 이 번 최대공약수, 일 번 황룡신화, 육 번 고질라까지 세 마리 접전, 이 번, 일 번, 육 번 세 마리의 선두 접전 치랍니다. 바깥쪽 일 번 황룡신화, 육 번 고질라 싸움입니다. 안쪽 이 번 최대공약수까지 세 마리 접전, 이 번의 역주가 듭니다. 이 번 최대공약수 선두, 바깥쪽 육 번 역주 덮으면서 이 번, 육 번, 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렛츠런파크 제주 오경주 천이백 미터 출발했습니다.
다음은 오월 십일일 천이백 미터 경주였던 오경주 영상입니다.
오 위 싸움 뒤쪽에서는 삼 번, 사 번, 십 번 따라붙습니다.
사 번 새벽노을은 빠른 출발 이후 선입에서 경주를 전개해 나갔습니다.
삼 번 이상 앞서고 있는 일 번 한라 아, 명성입니다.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 치고는 팔 번 으뜸공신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팔 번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사 코너 이후 외곽진로를 선택했고 안쪽으로 기대는 주행을 제어하며 끈기를 발휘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거리 좁히는 팔 번 으뜸공신입니다. 안쪽에는 일 번 한라명성과 팔 번 으뜸공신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 번 한라영상과 육 번 제일왕조 두 마리는 삼, 사, 이, 삼, 그 뒤쪽에서는 삼 번 군자삼락, 사 번 새벽노을이 오리기권 유지하면서 경주 전개하고 있습니다.
휴양 복귀 이후 첫 번째 경주였던 일 등급 최강자 편성에서도 크게 뒤처지지 않았던 내용이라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말입니다.
이제 사 코너 순위 나갑니다. 여전히 일 번 한라명성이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일 번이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중반의 역주 돋보인 팔 번 으뜸공신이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힙니다. 뒤쪽에서 바깥쪽 육 번 제일왕자, 안쪽으로 이 번 한라영상까지 따라붙으면서 이 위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선두는 일 번 한라명성이 잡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삼 번 군자삼락과 오 번 최대공약수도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치열하는 이 번 한라영상, 팔 번 으뜸공신 역주 돋보입니다. 안쪽에는 일 번 한라명성 조금씩 밀립니다. 바깥쪽으로 육 번 제일왕조, 사 번 새벽노을, 구 번 번개왕자도 따라붙습니다. 이 번 팔 번 싸움입니다. 안쪽 일 번 삼 위까지, 바깥쪽 구 번 번개왕자 역주 돋보이면서 구 번이 삼 위까지 이 번과 팔 번 싸움입니다. 이 번, 팔 번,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이번 주 선정된 주요 경주들의 핵심 포인트와 최근 경주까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렛츠런파크 제주 오늘의 경주로 기상도 보겠습니다. 렛츠런파크 제주 오늘은 비교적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경주로 함수율은 사 퍼센트로 건조, 바람은 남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네, 몰랑몰랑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경마회 되시고요. 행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